할렐루야. 예, 수요예배 오신 성도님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한번 인사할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다소 광호하죠. <laughs> 거짓 선지자 분별법, 이런 말씀인데요. 어, 우리는 말세 중에서도 지마를 산다고 스스로 여기고 또 그렇다고 저도 믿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세지마를 사는 우리들에게 더욱 필요한 말씀이 신명기 십팔 장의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선지자 잘 만나는 것이 복인데요. 거짓 선지자를 잘 분별하는 것 또한 우리 시대에 매우 중요한 과제이고 그리고 숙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지혜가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확인하면서 우리에게 심겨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는 과학 시대입니다. 합리적이거나 원인과 결과가 눈에 선명해야 사람들은 그것을 믿습니다. 어, 그런데 웬만하면 그렇지 않으면 믿지 않는 시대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기독교, 즉 종교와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믿음을 저버리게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떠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일반적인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이 이러한 일반적인 사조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꽤나 진지하고 그리고 심각한 태도로 어디를 쫓아가느냐? 점집을 갑니다. 그리고 타로집을 가고요. 용하다는 무당에게 서는 것이 일반적인 또 우리가 지켜보는 관찰할 수 있는 그러한 현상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그 저희 유명한 저희 점집은요, 한번 그 점을 보려면 세 시간 반 정도를 기다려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당일날 예약을 이미 하고, 하고도 세 시간 반 정도를 기다려야 된대요. 여러분, 예배 드리려고 세 시간, 세 시간 반 정도 기다리신 분 있으세요? 없죠? <laughs> 네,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그만큼 열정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왜 이런 곳을 찾아갈까요? 과학시대라고 얘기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는 것처럼 보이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에 미혹되고, 그리고 이것이 종교적인 형태로 시스템화되면 그것이 바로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그러면 이단에 빠지고 이러한 주술적인 것에 매료될까? 그리고 거기에서 그 사람들이 찾게 되고 그리고 발견하게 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 저희들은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인간이 모른다는 것은 모른다는 데서 오는 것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불안.
그리고 두려움. 네, 인간이 미래를 모를 때 어떤 일이 발생한다고요? 불안이 생기고 두려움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요, 미래가 긍정적이든 불, 부정적이든 어떻게든 알고 싶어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인간은 예측 불가능성보다 차라리 미래가 부정적이더라도 예측 가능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 이단들이 이 인간의 연약함을 파고든다는 데 있어요. 자, 성도 여러분 질문 드려볼게요. 이단들이 제일 많이 인용하는 성경이 어디일까요? 이단들이 제일 많이 쓰는 성경이 어디일까요? 질문이 좀 어렵나요? 네. 힌트를 드릴게요. 성경 제일 끝에 있습니다. 주기도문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이 되겠죠. 네. 왜냐하면 이 요한계시록이 가지는 특성 때문에 그러는데요. 요한계시록은 언뜻 보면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알려주는 책처럼 보입니다. 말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 계속 연거푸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게다가 요한계시록은요, 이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방식을 다양한 상징들로 써내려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상징이라는 말의 뜻은 그게 상징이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고요, 상징이기 때문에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단들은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진 인간들에게 잘못된 해석을 주입해 줍니다. 이 상징들이 나타나는 정확한 것을 알려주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교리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거짓 증언을 보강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이 요한계시록의 많은 상징들을 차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잘못된 해석을 주입함으로 인간들에게 불안과 두려움을 더욱 증폭시키는 것이 바로 이단들의 행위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머피의 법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일어날 일이 일어난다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많이들 오해를 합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그 다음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그런 뜻으로 머피의 법칙을 이해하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원래 머피의 법칙이라는 뜻의 정확한 뜻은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까닭은 요한계시록 책이 한마디로 정의하면 머피의 법칙과 같은 책입니다. 무슨 얘기냐? 요한계시록은 사단의 무리들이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들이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많은 사람들을 두려움에 빠뜨리고 무저갱에 빠뜨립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이 일어난다고 하는 그 머피의 법칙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최후 승리를 확보해 놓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단이 아무리 발악하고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사람들을 솎아내나 그리고 그들을 감아내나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들은 다 파하게 되고 멸절하게 되면서 우리 신자들에게 최후 승리가 확보되어 있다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큰 줄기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과 관련된 모든 상징의 해석은 이 큰 전제와 틀 안에서 해석이 되어야 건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정리하면 요한계시록을 올바로 읽고 해석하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간의 미래는 두려움과 불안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가 머피의 법칙이니까, 반드시 일어날 일이니까 우리는 신자의 길을 어려워도 기쁨과 감격과 명예로움 속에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일이라는 것을 생각할 뿐만 아니라 오늘을 그렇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죠? 동의도 되시나요? 동의 안 되면 안 되잖아요. 다시 동의가 되시나요? 네, 동의되시죠? 네, 자, 이걸 전제로 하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 본문 초반에는 이스라엘 초기 공동체의 풀타임 사역자들인 레위인들을 어떻게 섬겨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규례가 나오는데요. 그러다가 구 절부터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겨야 할 레위인과는 반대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자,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어떤 특징을 지니는지가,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는지가 묘사되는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던 이 두려움, 이 불안을 가지고 사람들을 속이고 좀먹으면서 활동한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어렴풋이 드러나는데요. 우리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십 절과 십일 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너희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를 용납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 새벽 설교할 때 레위기 이십 장의 말씀을 다뤘습니다. 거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때에 암몬 족속이 따르는 그 우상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이 나와 있는데요. 그 우상의 이름이 뭐였냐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몰렉. 네, 몰렉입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 나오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반복을 할 텐데 좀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 몰렉은 지옥의 신, 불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그러한 어, 신입니다. 그런데 이 몰렉은 뭘 가져다 주는 신이냐? 민족적으로는 풍년을 가져다 주고 전쟁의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막대한 부를 가져다 주는 신으로 그렇게 묘사가 돼요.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데 어떤 것이 있었냐면 너무나 쉽게 죽었습니다. 우리처럼 의료 체계가 발달된 것도 아니고 전쟁이 일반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당연히 죽음 때문에 온갖 두려움과 불안에 노출되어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런 이스라엘에게 이 암몬의 신인 몰렉이 뭘 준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풍요도 주고 돈도 주고 전쟁의 승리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이 몰렉에게 빠져서, 이 거짓 선지자들의 암몬 쪽에 속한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빠져서 결국 이 몰렉에게 아이를 갖다 바치는 인신제사까지 일어났다는 것을 제가 새벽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 시대나 고대 사회나 거짓 선지자들은 결국 무엇을 먹고 기생을 하느냐? 인간의 두려움을 먹고 기생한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게 무엇을 말하시냐면 반드시 그들에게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좀 같이 읽어볼까요? 중요해서 십이 절 말씀 시작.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아멘. 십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가증하다고 욕하시고 그들을 쫓아낼 것을 말씀하시거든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십이 절 말씀보다 저희들이 새겨야 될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 십사 절에 나오는 거예요. 십사 절. 이 말씀도 좀 중요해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자, 십이 절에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가증하다고 욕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십사 절에는 다른 대상을 꾸짖고 계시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것을 꾸짖고 계시느냐? 동시에 그들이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아니하고 이 거짓 선지자들에 빠졌던 것에 대해서 너희들도 책임이 있다. 너희들 그렇게 거짓에 빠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너희들 그렇게 되었구나 하면서 주님께서 한탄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시고 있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속이는 사람이 나빠요? 속는 사람이 나빠요? 속, 속임을 당하면 억울하잖아요. 그죠? 근데 속이는 사람이 나쁜 게 맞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도 언뜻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많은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임을 당했기 때문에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피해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이들을 용납하시지 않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소 서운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인간이 미래, 미래를 생각할 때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어쩌면 당연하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요, 그 자체로는 문제가 아닐 수 있으나 그 불안과 두려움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느냐, 아니면 이단에게로 가져가느냐, 몰렉에게로 가져가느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에 빠지는 까닭을 단순히 두려움 때문에, 불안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지금 우상숭배하고 있다, 믿음이 없다, 너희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단에게 빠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버리고 누구의 말을 따라야 될까요? 일 차적으로는 이스라엘에게 세운 레위인들의 말을 따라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요, 더 근원적으로 궁극적으로 들어야 할 말씀을 예언처럼 오늘 선포해주고 있거든요. 이 예언이 중요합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십팔 절 말씀 한 번 더 좀 같이 읽어볼게요. 십팔 절 시작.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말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준비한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 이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되는데요. 집중해서 잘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로는 구약시대에 앞으로 나오게 될 이스라엘에게 세워질 모든 선지자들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앞으로 내가 너희들에게 선지자를, 참 선지자를 보낼 건데 그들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또한 무엇을 예언하는 것이냐? 이 선지자가 온다는 거예요. 궁극적인 선지자가. 그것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을 예표하는 대표적인 미래 구절로 저희들이 읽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이 실제로 신약의 몇 분을 통해서, 신약의 사람들을 통해서 입에 내뱉어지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사도 바울과 스데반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고 스데반이 이 말씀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거든요. 우리 말씀 한번 볼게요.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앞에 나옵니다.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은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이 사도 바울의 말입니다. 누구를 가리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스데반 집사님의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 레위인의, 아, 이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이 스데반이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공포에 떨게 하는 그 어떤 메시지와 메신저에도 함몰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분은 누구시냐? 오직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시는 우리 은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말이 쉽죠. 이단도 두려움과 욕망으로 사람을 감아내는 거짓 종교인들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자기 주장을 해요. 그렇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단의 뭐 주교라든지 그리고 지금 거짓 선지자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정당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구별해야 되는가가 쉽지가 않죠. 헷갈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우리만의 생각이 아닌가 봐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고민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할 것을 모세가 상정해서 얘기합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참 선지자도 있고 거짓 선지자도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이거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그 당시 사람들도 이게 궁금해서 질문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질문에 모세가 하나님을 통해서 어떤 대답을 하나, 우리 이십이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좀 읽어볼까요? 힘을 내셔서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새 번역을 한번 좀 가져왔거든요. 동일한 말씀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언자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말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니 당신들은 제멋대로 말하는 그런 예언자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인간의 두려움을 부추기고 인간의 절망과 불안을 부추기는 모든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들의 이야기는 열매가 없다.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다. 그들은 말씀을 가지고 얘기하나 자기 말을 하는 사람이니 그런 사람들에게 함몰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너희들 자유하라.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미혹되지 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을 가지고 조장하고 자기의 입속을 챙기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을 부자유하게 하려는 거짓 선지자들에게 우리는 우리를 내어주지 않도록 영적으로 분별하고 민감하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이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의 말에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거짓 선지자들은 모든 사안의 심각성과 불안을 조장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고 소망을 키워주는 것이 아니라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를 증폭시키는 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입니다. 놀라운 점은 아까도 비슷하게 말씀드렸는데 거짓 선지자들일수록 자기만 옳다고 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들은 담백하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성도를 점진적으로 세워가고 훈련시키는 주의 종들을 무시하고 그런 사람들을 폄훼합니다. 자기의 말이 가장 옳다고 얘기하는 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스갯소리 하나 있는데요. 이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뭐냐면 목사님한테 누가 뭘 물었을 때 목사님이 아, 그거 잘 모르겠는데요 이러면 교인이 한 열 명 정도 모인다 그래요.
근데 목사님한테 뭘 물어봤을 때 목사님이 저는 잘 모르지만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교인이 한 백 명 정도 모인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다음 얘기가 중요한데, 목사님께 뭘 물어봤는데 목사님이 그게 다 마귀 때문이라 그러면 교인이 만 명 모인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실까요? 인간은 자극적인 얘기, 그리고 확실한 얘기, 그리고 딱 떨어지는 얘기를 좋아합니다. 은연중에 극단적이고 확실한 것에 끌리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에는 그런 거짓 메시지가 구미를 확 당깁니다. 맛이 있어요. 자극적이거든요. 그런데 들을 땐 혹하는데 가만히 보면 그 거짓 선지자와 거기에 매료된 사람들에게는 무엇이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증엄과 효험이 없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맺을 만한 평화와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그 속에는 없고 판단과 정죄와 미움과 분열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모든 행위의 싸움을 조장하고 분열하게 만들며 돈 냄새가 진동하는 것, 그 주변을 살펴보면 그렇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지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인 것이죠. 주님의 것이라고 불리울 만한 열매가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기인한 증언과 성취함이 없는 선지자들을 저희들은 잘 구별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에 비해서 그러면 진짜 선지자들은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건강한 선지자들은 성도의 삶과 세상과 교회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아니 그것이 더욱 괴롭고 힘들수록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주실 최후의 승리에 대한 확신을 계속 성도들에게 몰아내줍니다. 힘을 내십시오, 성도님들. 우리에게는 최후 승리가 있습니다. 아무리 사단이 난리쳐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고 그분이 모든 것을 정산하실 것입니다. 머피의 법칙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를 끊임없이 공급해주는 사람이 바로 참 선지자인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서 두려움을 내어 쫓고 믿음을 북돋아 줍니다. 왜요? 애초에 그것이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은 이 세상은 솔직히 소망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목사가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 세상은 소망이 없거든요. 그런데 목사가 끊임없이 희망을 말하고 여러분들에게 긍정을 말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거짓을 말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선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런 선지자들의 말을 들으셔서 이 땅이 아무리 어지럽히고 혼란이 와도 여러분들은 믿음 안에서 승리를 담보받은 사람이라는 확신 가운데 믿음의 길을 긍정하고 믿음의 길을 분연히 걸어가시는 우리 은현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거짓 선지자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분별해야 되시, 되는 것이죠. 세상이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다른 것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께서 맺으신 그 열매를 나도 맺어가기를 계속 힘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은현의 성도님들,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는 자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이겨놓고 싸우는 자다. 믿으십니까? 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인 것이죠. 우리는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가는 자들이지 나중에 어떻게 되지 불안해하면서 가는 자들이 아닌 것입니다. 바라기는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열매를 맺어가시면서 이 말세지마를 승리와 믿음 속에서 살아가시는 우리 은현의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